네, 여러분 마스크 계속 끼고 계셔서 불편하시죠? 네, 저는 마스크를 벗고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따가 집에 돌아가셔서 마스크 벗으셨을 때 그 해방감을 느끼시면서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의 해방을 마음껏 감사하시고 찬양하는 시간 있으시길 소망합니다. 저도 이번 이렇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참 많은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또 교회 예배조차 지금 많이 쉽지 않아진 이 상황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소망을 주시더라고요. 제가 참 좋아하는 나라 중에 하나인 사우디아라비아에서의 예배는 이렇게 지하에서 몰래 이렇게 예배 드리다가 거기가 어떤 곳이냐면 꽃꽂이 교실이에요. 그래서 꽃꽂이 도구가 다 있대요. 꼭 도구가 있다가 이제 경찰들 오거나 비밀 경찰들 딱 와서 검문하면 바로 그 예배 장소가 꽃꽂이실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지금 다 여러분 앞에 꽃꽂이가 다 하나씩 있어야 돼요. 그러다가 들이닥치면 바로 꽃꽂이반이 되는 겁니다. 혹은 봉고차 하나 빌려다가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여기저기 다니면서 걸리지 않게. 예배를 드리는 환경과 예배를 드리는 어떤 이런 하드웨어적인 모습이 우리 한국 교회는 너무나 익숙하고 너무나 안정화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참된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은 우리 모습이 진정한 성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자를 주께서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곳에서도 아니고 저곳에서도 아닌, 이때도 아니고 저때도 아닌 정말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리를 찾으시는데 그때가 만약에 이때라면 우리가 그러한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 청년들의 각 삶에서 이제는 우리가 다음 주가 예배 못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다른 큰 교회들은 오늘 아예 예배가 없는 교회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그러면은 정말 혼자서 이제는 그 믿음을 지켜가고 집에서 삼삼오오 모여서 이런 대형 예배가 아닐지라도 그곳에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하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셔야 이 마지막 시대 감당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가람 청년부는 그러한 청년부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함께 읽은 본문에서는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이 말씀 본문은 이제 시간이 많이 없어서 제가 짧게 짧게 요약해서 정리할 테니까 집에 가셔서 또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우리가 흔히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사역을 시간적인 순서로 배치하여서 이 세 가지 복음서는 굉장히 비슷한 관점과 비슷하게 겹치는 이야기가 많은데 특별히 중요한 이야기는 다 겹치겠죠. 마태, 마가, 누가복음 모두 이 이야기는 공통적으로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사람이라고 나오는데 누가복음과 마가복음의 표현까지 다 하면 이 사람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청년입니다. 젊다는 표현이겠죠. 두 번째는 돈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관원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관원은 그 헬라어로 하면 아르곤이라고 쓰였는데 그 단어는 그냥 관원, 관리, 공무원 이 수준을 넘어서 산헤드린 공회원을 의미하는 말로 이 당시에 쓰였다고 합니다. 즉 우리로 치면 국회의원에 해당하는 굉장히 높은 직함이에요. 그러니까 지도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우리로 치면 국회의원이신데 청년이셔. 거기다 돈까지 많아. 거기다가 이 사람의 궁금증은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계명도 잘 지켜, 율법도 잘 지켜, 이것저것 다 잘해. 마가복음에는 이 사람이 예수님께 어떻게 나오냐면 단순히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나오는 바리새인들과 급이 다릅니다. 정말로 궁금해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간청하여 물어보는 장면이 나와요. 정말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단순히 예수님을 시험하거나 예수님을 어떤 농담 따먹게 하려고 온 게 아니에요. 우리로 치면, 우리 한국 교회로 치면은 교회 오빠인데 국회의원인 교회 오빠예요. 거기다가 돈도 진짜 많아. 거기다 똑똑하네, 신앙도 좋아 보여, 교회도 엄청 열심히 다녀, 성격까지 좋아. 이런 분들 주변에 있으면 짜증날 때 많으시죠? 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분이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오늘 예수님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라는 영생에 관련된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무엇을 하여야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얻을 수 있을까요? 그때 예수님은 계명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어쩌면 주일학교 때부터 교육받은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 믿으면 영생을 받죠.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의 그 중간 과정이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잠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5장 가보세요. 로마서 5장. 제가 읽을 테니까 들어보세요. 로마서 5장 19절 20절입니다. 19절입니다. 로마서 5장 19절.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된지라. 아멘. 순종이 있어야 의인이 됩니다. 아멘. 계명을 지켜야 의인이 됩니다. 우리가 단순히 예수 믿는 게 티켓이 아니에요. 나 예수님 믿는데요? 그럼 나 죄 아무리 많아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나 예수님 믿어요. 그러니까 나 이번 주 지은 거 다 회개할게요. 여러분, 물론 그 예수님 믿는 게 맞는데 그 중간 과정이 뭐냐면 무엇을 믿는 거냐면 예수님께서 순종하셔서 그분의 공로를 우리가 믿어서 우리가 의인된 줄 믿습니다. 단순한 우리 믿음의 행위 자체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에요. 단순한 우리 믿음의 행위가 우리의 구원과 영생을 보장해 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계명을 지켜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그 완전한 순종을 못하는 죄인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대신 완전한 순종을 하나님 앞에서 하신 줄 믿습니다. 그분은 단순히 벌받고 끝나신 게 아니에요. 완전한 율법을 지키셨고 완전한 순종을 하나님 앞에서 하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의가 된 겁니다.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나의 죽음이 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완전한 순종을 하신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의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기 나오는 우리 청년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어느 계명이길래? 이 당시 토라, 모세 오경부터 유대인들은 약 613가지, 613가지의 계명이 자잘하게 있던 걸 엄청나게 지켰어요. 그러니까 계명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 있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한번 갔을 때 거기는 안식일 날 아직도 엘리베이터가 다 그 모든 층에서 다 서요. 왜냐하면 엘리베이터 누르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이것도 안 하더라고요. 그만큼 굉장히 철저하고 굉장히 엄격하게 그들의 계명과 율법을 지켜가는 거죠. 그래서 이 청년은 어쩌면 자신이 있었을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이 말씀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10계명의 첫 번째 파트인 하나님께 대한 계명, 그 다음 두 번째 파트인 사람에게 대한 계명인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입니다. 이 계명을 예수님께서 언급하세요. 이걸 듣고 이 청년은 20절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영생을 이가 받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이 청년 마음 가운데 있는 이 공허함이 해결되지 않았겠죠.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아까 홍찬 형제가 간증할 때 나눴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이 아닌 것들로, 그게 어쩌면 우리의 종교적인 의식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닌 것일 수도 있고, 내가 주일학교 교사 봉사를 열심히 하는 것일 수도 있고, 내가 지금까지 청년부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섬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성경 공부와 수많은 제자 양육반과 수많은 나를 채웠던 성경 지식조차 어쩌면 나를 완벽하게 채워주지 못할 줄 믿습니다. 나를 완전히 채우시는 분은 저도 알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의 진정한 왕 되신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 대신 벌받으시고 우리 대신 모든 율법에 순종하셨기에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근데 이 청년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다시 대답하십니다. 21절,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 청년이 지금까지 듣지 못했던 말인 것처럼, 이 청년이 지금까지 한 번도 지켜보지 않았던 말인 것처럼 예수님께서 얘기하십니다. 우리 이곳에서 한번 21절 자세히 다시 보세요. 여기서 뭐가 나오죠? 네가 온전하고자 할 거면 뭘 해야 되냐면 행동해야 됩니다. 네 소유를 팔아야 돼요. 그리고 그걸 나눠줘야 돼요. 그리고 따라야 됩니다. 이 세 가지 동사가 있어요. 첫 번째, 팔아야 돼요. 두 번째, 나눠줘야 됩니다. 세 번째, 다시 예수님을 따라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 굉장히 동사적인 행동입니다.
단순한 명사로 난 믿음이 있어요 라는 존재에서 끝나지 않아요. 믿음이 있으니까 그러면 그 믿음이 우리를 행동하게 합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그 믿음이 우리를 순종하게 합니다. 나는 믿음은 있는데 순종은 안 하는 것 같은데요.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우리 안에서 스스로 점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청년에게 동사를 얘기하세요. 세 가지. 가서 팔아라, 나눠주라, 날 따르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청년은 근심하며 떠나갔다고 합니다. 오늘도 어쩌면 우리가 이 말씀 본문을 읽고 나서 우리 청년들 마음 가운데 근심이 생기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근심하며 떠나가고, 근심하며 우리 예배당을 떠나가고, 근심하며 가는 것이 제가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일 들었던 걱정이었습니다. 그것보다 더 큰 걱정이 있습니다. 뭐냐면 너무나 무덤하게 이렇게 행동하지도 않으면서 이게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식으로 그냥 떠나는 것이 더 무서웠습니다. 차라리 근심하며 떠나시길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도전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어쩌면 우리에게도 오늘 오셔서 이것을 동일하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한 가지 비교를 하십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아멘. 아멘. 저는 하나님께 한 가지 기도하고 하나님께 또 약속한 게 있습니다. 제가 전도사 사역을 시작하면서 또 이것이 뭐 다른 분들께 좀 듣기 거북하시거나 불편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내와 약속한 게 있습니다. 저는 지금 차를 스파크를 타고 다닙니다. 저에게는 너무나 좋은 차예요. 왜냐하면 고속도로 톨비가 절반값이고 연비도 굉장히 좋아서 사실 이 차를 평생 50만 킬로 타는 게 저희 기도 제목입니다. 그런데 저희 아내가 이제 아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타협한 게 어디까지냐? 하나님, 제가 아무리 돈이 많아지고 저는 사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은 저는 너무나 부자가 될 것 같은 생각이 있거든요. 여러분은 별로 저를 그렇게 보시지 않겠지만 저는 정말 부자라고 생각해요. 제가 지금 벌고 있는 돈이 너무 많아서 이걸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 쓰지? 너무 날 위해 쓰는 게 아닌가? 이게 저의 매일매일 고민입니다. 하나님, 제가 돈이 아무리 많아져도 저 아반떼 이상 타지 않겠습니다. 아반떼 이상은 하나님 앞에서 절대 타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돈이 많아지고 돈이 생겼을 때 이 재물이 나의 어느 순간 우상이 될 걸 전 너무나 정확히 알아요. 이게 누구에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재물에 너무 약한 사람인 걸 알기에 하나님께 스스로 정해놓는 겁니다. 예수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말라고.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말라고 하신 거는 재물만큼은요, 하나님만큼 우리의 주인 될 수 있는 큰 힘이 있다는 겁니다. 성적인 쾌락이 굉장히 강하죠. 특히 형제들이 그거에 많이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곧 어느 순간이 되면 수치심과 죄책감이 찾아와서 그 쾌락으로 떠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지만 이 재물은 성적 쾌락보다 훨씬 셉니다. 죽기 전까지 수치심과 죄책감보다는 그 재물이 하라는 대로 우리는 하고 다닐 수 있는 너무나 강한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천국에서 보화가 되지는 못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가 저한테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저희 집이 뭐 지금 그 아파트 전세 아파트인데 여러분들 뭐 오시면 그 앉아 있을 데가 없습니다. 딱 저하고 소혜하고 저희 아내가 쓰기 딱 좋은 한 13평짜리 아파트예요. 거기서 사는 게 저는 너무 이렇게 너무 넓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저희 아내가 그 집을 계약하고 나서 원래는 제가 해군 장교 있을 때는 한 30평짜리 아파트를 군대에서 줬어요. 거기서 관사로 살다가 그거 딱 그만두고 선교단체 간사할 때는 월 20만 원짜리 사글세 집 혹시 아세요? 1년에 다 계산해야 되고 그 방문 있죠. 방문, 나무문. 그게 그 자체가 현관문이었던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 자체가 현관문. 그때 저희 아내가 30평에서 정말 그 시골집으로 이사를 하면서 저에게 해준 말이 전 지금도 기억나요. 이 땅에서는 신은호하고 살면은 맨날 이런 집을 살 것 같은데 천국 가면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 있죠. 보화가 많으리라. 천국 가면은 신은호 아내로 살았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집을 주시겠지. 여러분, 이게 뭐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는 또 나중에 더 설명이 필요하겠지만 그 아내의 말이 저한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우리 아내가 고백한 그 고백은 무엇이었냐면 이 청년에게 예수님께 도전하신 거죠. 네가 이 땅의 보화를 위해서 살 것이냐 아니면 천국의 보화를 위해서 살 것이냐. 여러분의 지금 통장에는 천국의 통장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통장에는 천국을 위해 쌓고 있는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습니까? 물론 이것이 이 땅에서 막 수고하고 애써서 천국의 보화 쌓자 어떤 이런 단편적인 이야기 아닙니다. 여러분의 지금 관심이 어디에 가 있는지를 여쭤보는 거예요. 지금은 모든 청년들이 다 돈을 모아야 되는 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결혼도 해야 되고 취업도 해야 되고 등등등 학자금도 갚아야 되고 우리의 모든 생각 속에 돈이 너무나 큰 주인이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그 청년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고. 근데 이 청년은 재물이 많음으로 근심을 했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재물이 많지 않아서 근심 많이 없으시죠? 근데 재물이라는 게 너무 무서워요. 많든 적든 힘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은 많은 만큼 무섭고 적은 사람은 적은 만큼 무섭습니다.
이 청년이 떠나가고 나서 예수님께서 재밌는 얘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많이 아시겠지만 23절 보세요. <clears throat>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얼마큼 어렵냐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 듣고 나서요, 우리 PPT 사진 한번 좀 보여주실까요? 낙타가 진짜 바늘귀에 들어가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그럼 진짜 부자는 천국에 못 가는구나 그렇게 생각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해석이 몇 가지 버전이 있는데 이때 낙타가 여기서 원어로 하면 카멜론인데 이 카멜론과 비슷한 뜻 중에 비슷한 발음 중에 하나가 카밀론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밧줄이에요. 낙타보다는 훨씬 밧줄이 맥락상 맞는 것 같죠? 네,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그 다음 컷 좀 보여주실까요? 예루살렘 성문에는 그 옆에 쪽문이 있었는데 그 쪽문은 언제 쓰냐면 그 성문은 통행이 원래 낮에 쓰이다가 <coughs> 밤이 되면은 고대 사회 때는 굉장히 보안이 중요했기 때문에 문을 닫아버리겠죠. 그래서 옆에 쪽문을 열어놨는데 그 쪽문을 주로 이용하는 집단이 누구냐면 상인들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저기 무역을 하다 보니 시간을 잘 못 맞춰서 밤에 이동할 때가 있는데 <clears throat> 그때 저 낙타를 가지고 갈 때 낙타에다가 잔뜩 짐을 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옆에 쪽문이 바늘귀 모양과 같이 생겼다고 해서 바늘귀 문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당시 사람들은 이 바늘귀라고 하면 그 예루살렘 성문 옆에 있는 쪽문에 낙타가 들어가는 그 모습이 어렵지 않게 상상되었다고 하는 것이 또 한 가지 해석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또 이견이 있어서 어떤 것이 확실합니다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이 해석들을 볼 때 중요한 거는 예수님께서 사용하셨던 그 낙타는 어쨌든 재물을 가지고 있는 그 어느 하나의 모습과 같이 보일 때가 있어요. 이 낙타가 이 문에 들어가려면 재물을 몇 개는 버려야 됩니다. 이 재물을 다 갖고 있으면 낙타가 이 문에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몇 개는 버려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간 그 과정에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버리기를 소망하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이요, 이제 청년의 성숙기에 이르면요, 이것들이 보이셔야 돼요. 제가 이번 수련회 그 변화된 내용들을 보면서 기분 좋았던 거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떤 청년이 자기가 이제 신발 모으는 걸 좋아하나 봐요. 근데 그 신발을 이제 하나씩 정리하겠습니다. 그거 써놓은 걸 봤어요. 자, 그게 아, 얘가 제일 수련 때 은혜 많이 받은 애구나 싶었어요. 복음은 분명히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하는 복음은 진짜 복음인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말하잖아요. 네가 정말 사랑하는 그 재물들 다 버리고 나를 쫓아올 수 있냐고.
근데 이거 누가 하셨습니까? 우리는 너무 하기 힘든 걸 누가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다 버리고 우리 선택하셨어요. 예수님은 천국 보좌 버리고, 예수님은 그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 있는 그 삶을 버리고 편안하게 신이 되어서 아예 인간으로는 안 되겠구나, 화성에서 시작해보자, 금성에서 시작해보자, 이런 하나님 스스로의 세팅을 버리고요, 정말로 더럽고 추잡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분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우리에게 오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 보석을 발견한 사람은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산대요. 그 밭을. 우리가 그렇게 천국을 사랑하는 것은 무언가 포기하고 무언가 팔아서 그걸 사는 건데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그걸 하겠냐고요. 어떻게 부자 청년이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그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그 계명 중에 하나를 오늘 예수님께서는 네가 마지막 하나 해라, 너의 모든 재물을 팔아서 나를 쫓으라 하는 그 계명을 못 지켰는데 이거 누가 합니까? 이 청년을 위해서도 예수님께서 하신 겁니다. 이 청년이 못 이룬 계명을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부담스러워하는 그 일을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거예요. 그걸 믿는 게, 그걸 따라가는 삶이 예수님의 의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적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청년이 신발 모으는 건요, 하나도 죄가 아닙니다. 그게 어떻게 죄라고 할 수 있겠어요? 우리 자매님들 뭐 이것저것 화장품 셀렉션별로 모으고 가방 모으시고 막 하는 거 죄가 아니죠. 그게 어떻게 죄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그건 옆에 예수님을 한번 가져다 보세요. 가치는 혼자 있을 때 평가되지 않습니다. 가치는 비교될 때 평가됩니다. 그 가치를 예수님과 비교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어디까지 예수님을 버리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가치가 예수님보다 위에 있습니까? 어쩌면 이 청년에겐 그 재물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위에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얘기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의 삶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것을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그것이 여러분에게서 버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서 포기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해요. 왜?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아들마저 포기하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도 충분히 포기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지의 영역이 아닙니다. 결단의 영역이 아니에요. 이것은 은혜의 영역입니다. 은혜 받은 자야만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이러한 은혜가 끊어지지 않기를 소망해요. 우리 좌우에 있는 청년들, 말로 인사하는 건 좀 어색하겠지만 눈으로 인사합시다.
네, 눈으로 함께 인사합시다. 네, 눈으로 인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하나씩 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clears throat> 이 청년은 <clears throat> 근심하며 떠나갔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기쁨으로 드리는 그 은혜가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한 가지 같이 기도할 때 작은 목소리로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여러분, 영생은 단순히 불사, 죽지 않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삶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가치들과 여러분이 지금 세상에서 누리고 있는 여러 가지 좋은 것들 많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도 아브라함을 시험하세요. 그래서 이삭을 한번 바쳐보라고 합니다. 어느 순간 이삭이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었지만 어쩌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어느 순간 그 선물을 주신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것이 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요새 저의 딸인 소혜한테 삐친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사준 선물이 너무 좋아서 저하고 노는 것보다 그 선물만 붙잡고 있습니다. 아빠 오지 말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 선물 갖고 논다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재물의 축복, 여러 가지 은혜, 사모함, 어느 순간 여러분의 삶에 너무나 중요한 게 되지는 않으셨습니까? 이제는 그것을 하나님께 좀 다시 드릴 때가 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내가 이 계명 지켰습니다. 내가 이 율법 지켰습니다. 이렇게 카운트하고 계수하는 어리석은 짓 하지 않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온전히 이루신 그 의의 계명 우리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우리도 이제는 우리의 것을 팔아 가난한 자를 섬기고 이 세상을 섬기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